자, 여러분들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 그 두 개의 직선에 수직이 되고 수직이 되는 선분 피큐를 그려서 O랑 연결을 해서 삼각형 오피큐를 만들겠대요. 일 번 피큐의 길이를 구하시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수직이 되고 수직이 되는 선분의 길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냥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어, 평행한 두 직선인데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 두 직선 중에 한 직선을 선택해서 어떤 특별한 점을 찾죠. 예를 들면 선생님은 여기 위에 있는 점을 선택해서 이 점을 찾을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어, y절편이기 때문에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했을 때 나오는 y의 값이죠. 그래서 영 콤마 사라는 y절편이고요. 이 영 콤마 사에서부터 다른 직선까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사용을 해서 어, 그 거리를 구한다면 그게 곧 피큐의 길이와 같은 길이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영 콤마 사에서부터 다른 직선 요 놈인데요. 일반형으로 만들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까지의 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거리 공식을 사용하면 루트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 이분의 절대값 영 대입하고 사를 대입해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자, 유리화를 해주시면 이, 어, 사 루트 이다 라고 어, 자, 여기 P에서부터 Q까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 좀 깔끔하게 지울게요. 자, 그럼 P에서부터 Q까지의 길이가 사 루트 이다라고 구했어요. 자, 일 번 문제 푼 거고, 그 다음에 이 번에 오피큐의 넓이가 십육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루트 이다라고 하는 것을 선생님이 어, 밑변 이라고 할 거예요. 그럼 높이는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요 O에서 피큐에다가 수직이 되게 내린 요 점을 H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 오에이치가 바로 높이가 되죠. 저 삼각형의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곱하기 요거의 길이를 하게 되면 넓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원점 O에서 직선 피큐까지의 거리 또한 높이를 뜻하지. 그죠? 원점 O에서 직선 피큐까지의 거리도 오에이치를 뜻하니까 우리는 오에이치를 구하면 그게 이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넓이가 십육이다라는 것을 이용할 건데요. O에서부터 H까지의 길이를 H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H가 넓이 십육이 돼야 된다 해서 약분 약분 해주시면은 이 루트 이 에이치가 십육이다. 그러면 H는 루트 이분의 팔이다가 되고, 유리화 시켜주시게 된다면 사 루트 이다라고 하는 H 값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H 자리에 사 루트 이를 적을게요. 그럼 이게 원점에서 직선 피큐까지의 거리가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번과 이 번을 풀었죠.
삼 번 보시면은 직선 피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직선 피큐의 방정식은 요놈, 요 빨간색 직선, 요 빨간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에 필요한 점이, 필요한 족, 그 재료가 뭐가 있냐면은 기울기와 점이 있습니다. 그쵸? 자, 기울기는 상대적으로 쉽게 찾아낼 수가 있죠. 왜? 이 빨간색은 요 까만색과도 수직이고 요 까만색과도 수직이잖아. 직선들이 서로 수직한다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될 테니까 피큐는 기울기를 반드시 마이너스 일로 가져야 될 겁니다. 핵심은 점인데요. 점을 뭐로 선정할 거냐? H점을 사용할 거예요. H점의 좌표를 지금부터 구할 겁니다. 자, 그럼 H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O랑 H, 그 다음에 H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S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오에이치에스는 직각삼각형입니다. 직각삼각형이고 이게 지금 오에이치가 기울기 일짜리잖아. 오에이치의 기울기가 일짜리라고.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겠죠. 여기도 사십오 도. 그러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됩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길이의 비를 가지니까 여기가 사 루트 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가 되겠지. 그러면은 H점의 좌표가 나오죠. 어, 사, 사입니다. X방향으로 사, Y방향으로 사, 사만큼 간 게 H점이니까 H점은 사, 사다라고 하는 점좌표가 나와요. 자, 그럼 요 기울기와 요 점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되겠는데 y 빼기 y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가 되겠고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에 플러스 팔이다 라고 한다면 피큐, 직선 피큐의 방정식을 구한 게 되겠습니다.